디지털 생활문해 박람회 두 번째 이야기.
어머니 한번 눌러보세요. 앞으로도 갔다가 뒤로도 갔다가. 응. 여기까지 가야지, 여기까지 가야지. 아. 네. 직진, 후진, 왼쪽, 오른쪽, 뒤로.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왼쪽으로 가볼까요? 왼쪽, 왼쪽, 왼쪽. 네, 네. 좋습니다. 오른쪽. 공을 가운데 놔드릴 거예요. 상대방 골대에 공을 넣으면 됩니다. 준비, 시작. 오! 자, 우리 막으러 가야 돼. 어머니 막아야 돼. 어머니 어디로 가셔요? 공, 공, 공. 이제 쭉 가면 되겠네요. 어머니 이제. 그래서 <laughs> 이러면서 1대0. 여기 어머니, 여기. 어머니 한 골 넣으신 거예요, 어머니.
네, 어머니가 이기셨어요. 축하해요.
아. 어머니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자, 잠깐 오른쪽으로 조금 돌고 오른쪽으로 조금 돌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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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야, 왼쪽. 자, 어머니. 자, 어머니. 자, 두 분에게 모두 기회가 있어요. 모두. 자, 어머니 막아야지. 어머니 막아야죠. 아, 아이고. 오른쪽 한번 눌러볼까요?
어머니도 한번 눌러볼까요? 네, 왼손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머니. 네, 뒤로 조금 더 누르고 있어요.
제가 안 가네.
이건 나간 거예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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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앞으로, 어머니 앞으로. 아.
마음대로 안 돼요. 손이 두 내가. 신기하고 재밌네요.
이겼어요?
졌어요. <laughs> 아까워요.
어떠세요, 이기시니까?
좋아요.
기분 좋은 걸
아이고, 나 뭐.
커피 좋아하세요? 차 좋아하세요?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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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그렇지. 샷도 이렇게. 그렇지.
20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아, 다 이렇게 통과해서 안 되겠다. <laughs> 정형외과, 다리 아파 정형외과 가야죠. 정형외과. 아, 정형외과. 접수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야, 쉽다.
예?
안 해.
괜찮아요? 시원해요?
예.
주문하고 취소하고 하는 것까지 배웠어요. 취소하는 건 몰랐거든. 그런데 이렇게 취소하는
배우는 게 또 즐겁잖아요. 또 배우고 한번 딱 써먹어보면 또 그게 재밌습니다. 그죠? 손주분들하고 아드님, 따님, 며느님하고 그거 가거든. 내가 한번 해볼게 라고 이야기해서 한번 배웠는가 한번 해보이소. 우리 할머니 멋쟁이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 멋쟁이 할머니라고 이거 해냈을 수 있는 분이라고 한번 우리 손주들한테 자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간다.
저는 김성일이라고 하고요. 유튜브 채널 모범생 MC이기도 하면서 저는 서울에 있는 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오늘 학교 수업 있는 날이에요. 근데 여기 와야 돼서 빠졌거든요. 그래서 학교 교실 어머니들한테 오늘 여기 칠곡에 또 어머니들처럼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 계시다, 거기 와야 된다 하니까 얼른 가라고 하셨어요. 공부 안 해도 된다고. 그러면서 같이 공부하는 칠곡에 있는 학교 친구들한테 화이팅 한다고 인사말 꼭 전해달라고 했거든요. 네, 전해드렸습니다. 화이팅해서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칠곡군에 학교가 몇 개 있죠? 20개나 있어요? 이야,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우리 다른 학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도 한번 보고 서로 친해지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지금부터 화면에 보이시죠? 네, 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우리 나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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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좋습니다. 아이고. 지금부터 화면에 어떤 글이 뜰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 글에 해당되는 사람인 것 같다. 그러면 그 표정을 지어주시면 돼요. 띄워주세요. 자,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쁜 표정 지어주세요. 시작. 꽃받침도 해주시고 얼굴에 하트도 해주시고. 자, 카메라 감독님 갈 겁니다. 자, 어이구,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계세요? 여기 어머니 어디 계세요? 순이와 칠공주 어머니. 어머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몰라? 다시. 대아리 경로당 홍순년입니다.
경로당 홍순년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화면 한번 띄워주시죠. 자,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칠곡군 춤꾸는 나야 나. 자, 벌써 저쪽, 네. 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저기세요. 어디 계세요? 와우, 와우. 대결이십니다. 자, 저쪽도 한번 보여주시죠. 저쪽도 한번 가시죠. 네, 와, 어느 쪽이 더 춤꾼이신지. 자.
그런 이야기요 펼치는 내일이요.
아이고, 좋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야, <laughs> 제가 오늘 칠곡에 있는 문해학교 찾아온 거 맞죠? 정말 놀란 건 뭐냐면 여기 학습자분들 아까 여기 한 6, 7분 나오셨거든요. 음악 끝나자마자 다 어디 가셨어요? 일단 먼저 매봉서당 학습자분 한번, 네, 마이크 한번 드릴게요. 자,
매봉서당 양필선.
양필선.
선. 예.
양필선 학습, 숨이 좀 차신가 봐요.
예, 예.
아, 좋아요. 아이고, 네.
공부하러 가니까나 우리 선생님이 너무 이쁘고 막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막 춤도 잘 추고 <laughs> 우리에게 저 할매들한테 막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가 제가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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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님 어디 계신데요?
저기 있어요. 이쁘고.
아, 옆에서 찍고 계세요? 아이고. 실력 한번 봐도 될까요? 음악 주세요! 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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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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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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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칠곡군 꾀꼬리는 나야 나. 뭘 잘하는 사람이 꾀꼬리일까요? 노래. 시작! 가주세요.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손 들어 주시고, 네. 자, 추천해 주시고요. 네. 여기 앞쪽에, 앞쪽에.
봉산학당 김기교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학교 자랑 하나 하시죠, 어머니.
예, 옆 보시다시피 우리 선생님 아주 미녀이시지요.
네. 아이고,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laughs> 예.
자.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빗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제가 지금 잠깐 헷갈려서 그런데요. 여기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맞으시죠? 네, 좋습니다. 자, 퀴즈 하나 낼게요. 아까 제가 유튜브 채널이 있다고 했는데 채널 이름 기억나세요? 세 글자예요.
모범생! 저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모범생인 것 같다. 손 들어주세요. 나는 모범생이다. 이게. 자, 그럼 손 내리시고요. 제가 모범생인지 아닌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손가락 5개 펴세요. 5개 딱 펴시고, 자, 요거 5개 중에 3개 이상 접으시면 모범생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나는 학교 오는 게 즐겁다. 즐거우면 접으시면 됩니다. 학교 다니는 게 즐겁다. 나는 돌아서면 까먹고 배우면 잊어버리지만 공부하는 게 재미있다. 해당되면 접으시고요. 아유, 공부 머리만 아프지 재미없어 안 접으셔도 돼요. 자, 나는 학교에서 공부 가르쳐주는 우리 선생님이 너무 감사하다. 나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게 너무 신난다. 아? 자, 마지막. 나는 지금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안 아픈 데 없지만 앞으로 학교를 꾸준히 다닐 거다. 자, 3개 이상이신 분 손 드세요. 3개 이상 학교 갔다. 우리 모두 모범생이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아이고야, 좋습니다. 아유, 그러면 어머, 여기 학습자분들 오래 살고 싶으세요? 네. 근데 몇몇 분은 아니야. 아니야. 왜요? 근데 요걸 넣어야 된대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는 싶으세요? 그거는 맞죠? 그쵸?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우리 필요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꾸준히 계속 무언가를 읽고 쓰는 거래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꾸준히 가볍지만 걷는 운동이라도 하는 거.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누군가와 만나서 같이 웃는 거. 요거 세 가지. 요거 세 가지만 충족시키면 우리 원하는 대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대요. 요거 세 가지 어디서 해야 되나 근데? 학교에서 할 수 있고, 학교 올 때 누워있으면 학교가 와요? 내가 학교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조금씩 걸으시겠네요? 네, 그럼 두 개 할 수 있고, 그럼 학교 가서 혼자 공부해요? 친구들이랑 같이 웃으면서 커피 맥심도 타먹고 이러면서 공부해요? 그러면 학교 오면 무언가 읽고 쓸 수도 있고, 간단하게 운동도 할 수 있고, 와서 친구들도 보면서 웃을 수 있고, 그럼 학교 계속 나와야겠네요. 아이고, 좋습니다. 제가 여쭤볼게요. 혹시 나는 행복하다. 난 행복하다. 손 높이 들어. 나 진짜 행복하다. 내가 행복한 이유.
모든 게 다 행복하다.
모든 게 다 행복해요. 아이고야, 표정만 봐도. 그럼 혹시 또 나 행복한 비결, 행복하게 사는 비결 말해줄 수 있다. 영화막당 어머니, 행복 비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행복 비결은 천지지만은, 자, 우리 영감이 사고 나가 5달 반 있어도 허문희 선생이 글을 가르친다 하이 농사 백마지기 짓고 온갖 거 다 해도 내 귀에 왔을 때 글 배우러 나갔는 게 행복하고, 많이 벌이가 손자들 용돈 줬는 게 행복하고, 우리 선생님 글 가르침이 잘못한다고 벌 씌운 것도 행복하고, 또 우리 선생님 박수도 안 쳐봤는 것도 박수도 쳐보고 행복합니다.
행복에 대해서 연구하신 분들의 이야기 쭉 있는데 모든 연구를 통틀었더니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딱 하나 발견됐대요. 딱 하나. 돈 많은 사람일까요? 예쁘고 잘생긴 사람? 건강한 사람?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좋은 사람이래요. 행복에서는. 근데 오늘 여기 계신 학습자분들 인터뷰 들어보니까 행복한 이유가 항상 우리 선생님, 우리 학교 친구들 이런 걸 봐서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매우 좋으신 것 같아요. 행복하신 분들 맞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즐겁게 공부하면서 행복 많이 많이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크게 박수 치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멋있습니다. 학교 꼭 나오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노래는 가끔씩만 부르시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 뭐가 제일 재밌으셨어요?
노래 부르고 손뼉 치는 거요.
다 좋았어요. 여러 가지로. 예, 감사합니다.
모범생 화이팅!
배움의 놀이터 칠곡 생활문해 박람회 소식에 레드카펫 위위 풍당당 200명의 모범생이 떴네. 아, 이곳은 사방천지 새로움이 가득한 곳. 건강, 금융, 디지털 환경까지 일상 속 걱정거리 모두 해결. 보고 또 봐도 신기한 디지털은 알고 보니 모범생 취향 저격. 김성일 쌤 행복 토크쇼는 재밌었던 학교 추억 되살리고 무대를 웃음 꽃밭으로 만들었죠. 역시 배우는 늘 빛나는 것 여기로 길 참 잘했네. 모범생 하길 참 잘했네.